있는 top box를 셀프로 제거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래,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 얘로 할게요. 결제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이드 백이 배송이 왔습니다. 거기 프리윌에서 28일에 보내준다고 했는데 정말 오늘 28일에 도착을 했어요. 산책하고 들어오는 길에 택배가 와가지고 바로 들고 왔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거기 상세 페이지에는, 아니 잠깐만. <laughs> 상세 페이지에는 이렇게 버클이 원래 3개였었는데 좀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이제 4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몰랐던 부분인데 개이득인 부분이고요. <laughs> 아니. 여기 안에는 모양 잡히라고 세정 티슈를 하나 넣어놨어요. 이제 이사를 곧 해야 돼서 다이소에서 청소용품을 좀 샀었거든요. 근데 딱 모양 잡아주기 좋아서 넣어놨고 같이 이렇게 동봉되어서 온 거 두 있어요. 이거는 실수로 두 개를 넣어주신 것 같고요. 잠시만요, 고객님. 그리고 이하나님의 손편지를 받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이 프리윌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laughs> 지금 검문 중이어가지고 저 검문 통과를 마치면 이제 가지고 나가볼게요. 짠! 너무 예쁘다! 뾰로롱! 결착 방식을 준수해서 부착했어요. 예쁘군. <laughs>
촬영이요? 아, 예.
사실 얼굴 안 나오게 네, 찍고 있습니다.
저는 안 나오면 돼요.
<laughs>
유튜브 하셔요.
저희 520명?
오, 조회수는요? 잘 나와요?
요즘 좀 잘 나오고 있어요.
오.
9월부터 시작해서. <laughs>
오.
그 사람 슈퍼커브에 꼈났었던 적이 있더라고요.
여기도 100%가 안 나와.
모델이 드디어 크롬 쇼바로 바꿨습니다. 저희 둘 다 엔진오일 갈고 쇼바까지 교체 완료. 딱 화이트의 크롬 조합.
시동 소리는 너 꽤 엄청 좋은 것 같다.
몇 개?
응.
와, 이거 두꺼운 거 끼다 봐. 이거 끼니까 엄청 맨손 같아.
나 먼저 가?
응?
나와서 좌회전이지.
너 가고 싶은 대로 가.
오랜만에 좀 탈게.
빠라바라바빠.
잠깐만, 이렇게 가면 어디로 가야 되냐? <laughs>
가고 싶은 대로 가.
아니, 내가 생각한 데는 저쪽 큰 길이었는데 여기서 가면 어디로 합류되는 거지? 아, 직진.
오케이.
직진이다.
직진하려고 그러나? 아니겠지. 왜 여기 서 있지?
모르겠어. 거리다. 간다. 오,
오랜만이군.
그러게요.
왜 저번 주에는 안 올렸죠? 게을러졌나요?
아니에요.
저희가 금요일에 이사를 해서 토요일, 일요일 막 짐 정리하고 그러느라 뭐 영상이 있었어도 편집할 시간도 없었을 거야. 그랬다고 합니다.
미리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프로 유튜버가 되긴 다 틀려먹었네. 여기 장 섰다. 장 맞나?
어. 자기라고 하긴 좀 소박하긴 한데.
어, 소박하네.
여튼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집에서 처음으로 라이딩을 출발하는 영상입니다.
여기로는 처음 와보나? 그치.
네, 맞아요.
강아지 두 마리네. 아니, 싸우지 마.
아이고, 아이고, 진짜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응.
그래도 얼추 이제는 짐 정리가 거의 다 끝나가지고 좀 쫌쫌따리 작은 애들이 남아있긴 한데 날도 따뜻하니 라이딩을 나올만 했다.
야, 근데 진짜 얇은 바지 입고 왔는데 하나도 안 춥다.
아까 애플워치에는 14도라고 떴는데, 근데 생각보다 여기는 땅도 안 젖었네.
오, 오,
난 많이 젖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게.
여기서 우회전이요.
어이구, 뭐야.
보였어? 못 봤네?
어디서 우회전이지?
가, 내가 얘기해줄게.
네.
아,
차선 하나 들어와야겠다. 이거 우회전 차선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천천히.
어이쿠, 들어와요.
아, 가다 보면 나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어디서 우회전해야 되는지. 저희는 지금 오도르라는 카페에 갑니다. 오다 가다 약간 이 동네 이런 감성 카페라고 <laughs> 딱 위치가 오늘 좋아가지고.
날씨 때문에 야외에 이게 조금 아이고, 너무했다.
어이쿠. 아, 진짜, 씨.
아, 너무했다.
빨리 가.
네. <laughs> 내가 아는 우회전은 곧 나와.
언제?
맞지?
여기 아니야. 하나, 여기.
여기 아니고, 아, 여기야?
여기야.
아, 더 갈 뻔했네.
여기야, 야.
코앞에 있네.
코앞에 있어.
집에 가는 길에 되게 길 좋겠다.
네, 미안합니다.
부딪힌 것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리로 들어가자.
어이구, 어이구. <laughs> 죄송합니다.
엄청 금방 왔다.
그러니까. 커피 맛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로스팅도 직접 하신대. 어디 홈페이지 사이트에서 판매도 하시던데.
전화 끊을게요.
네.
저희 사이드 백 달고 모델 거는 크롬 추가로 달고 같이 처음 라이딩 나왔습니다. 나 사이드 백 너무 좋아. <laughs> 예쁘지? 아직 모양은 잘 못 잡았지만. 이 오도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강아지 공간.
바질 페스토 바게트.
이런 쇼케이스 너무 예뻐. 쪽파 크림치즈 베이글.
그래, 쪽파 크림치즈 하나랑 저거 하나 먹자.
그래, 감자 에그롤이래 저거는. 뭐 이런 냉장빵도 있다.
옥수수 콘치즈 마요 베이글이래. 나중에 저거 먹어봐야겠다.
가운데가 야채 카레였어. 커피 나왔습니다. 데워주나? 아니구나. 잘라만 줬나 보다. 이거는? 이건 데워줬다. 디카페인 아바라. 쟤는 그냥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매워 매워. 파향이 엄청나. <laughs> 더 별론데?
그래?
내 말 안 들려, 너?
어, 뭐.
소리끔 요걸 눌러놨네.
아, 그래?
소리, <laughs> 계속 얘기했는데, 저 새끼 말 안 하네. 너 숨 쉬고 있어? 어. 저 새끼 또 말 안 하네.
그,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라라.
조용히 해라.
아니야. 나 치지 마라. 나 조심해라. 미안한님 이거 어떻게 잘하셨는데 이쁘게. 나는 이렇게 모양이 안 잡히냐?
안에 뭐 박스 같은 거 넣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쁘게 안 잡혀 잘.
오씨, 오르막이야.
나 먼저 갈까? 너 거기 자리 있어?
응.
어휴, 목이 불편하니까 힘드네.
까꿍.
아, 여기가 강아지가 된다는 거야? 밑에 잔디도 깔아놨어.
테이블도 있어?
6개 있어.
간다.
와, 날씨 진짜 좋다. 따뜻해가지고. 내일이 날씨가 진짜 좋은데 오빠랑 나랑 같이 못 있어가지고 이거 뭐 천안 갈 때 <laughs> 타고 갈까? <laughs>
너 그러면 도착하자마자 다시 출발해야 될까?
<laughs>
나 봐야 될 업무 못 봄. <laughs> 문 닫음.
그 자동차 등록증이랑 이런 거 잘 가져가.
네.
신분증이랑.
나. 바이.
Hi. 바툼의 사람들이 우리 둘이 타고 다니는 거 되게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같이 취미생활 즐긴다고?
아니, 이게 취미생활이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바이크를 같이 탄다는 거에 대해 좀 로망인가 봐.
어. 뭐, 와이프나 여자친구 이렇게?
어, 몰래 타는 사람들도 있나 봐.
<laughs> 뭘 봐?
넌 나보다 먼저 타지 않았냐?
너 나 따라갔잖아, <laughs> 커브.
아, 손민수 했지.
날슈 손민수.
대학생들 학교 다니겠구나.
대학 시절에 오토바이 탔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
응.
그치.
그때는 아무 생각 없었어.
내가 뭘 운전할 생각은 못 하긴 했는데 진짜 좋을 것 같아. 대학교 때 오토바이 탔으면 캠퍼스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무거운 책 같은 거 싣고 다니면 되겠다.
한 박스 달아야 돼? <laughs>
아니, 가방을 매도 이제 부담이 덜하지.
맞아, 맞아. 뒤에 차 있다. 빨리 가자. 청소차 조심해.
Yes.
입에서 자꾸 차만 올라와.
아.
<laughs>
야, 너는 오픈 페이스잖아. 나는 풀 페이스야.
아니, 처음 먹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먹다 보니까 매워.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이제 우회전 할까? 새로운 길로. 아이고, 길 조심.
오케이.
내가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먼지랑 지하철을 탈까 생각했던 데거든?
응.
아, 천성교회 주차장이네.
여기 하느님도 안 믿으면서 교회에다 주차장 하고 그러면 안 돼.
안 했잖아요.
너 그런 생각만 갖고 있어도 너 지옥 간다고.
<laughs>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잖아요.
안 돼. 너 큰일 났다. 너 큰일 나서 빨리 회개해라.
여기서 우회전.
하고 싶은 대로 하셔.
오, 너 왜 이렇게 또 덜그덕덜그덕 소리 나냐?
아니, 잠깐만. 차 없지?
아, 고프로가 부딪힌 소리였나 보다.
음. 음.
아이고. 이럴 때 커브는 갈 수 있지롱.
밥 가능이지롱.
얌생이 커브.
남생이 아니지롱.
들어갈 거지롱.
너 잘 탄다 이제.
나?
어.
아니, 씨. 날 뭘로 보는 거요? <laughs> 눈썰미가 좀.
족밥. 슬쩍 박아봐도 되냐?
<laughs> 안 돼!
차들이 많다. 조금만 줄여봐, 속도.
딱 지금처럼만 입고 타고 싶다. 여름에 반팔은 살이 탈 것 같고, 딱 요 정도.
바람막이 같은 거 입어야 되지 않나? 아, 그럼 너무 더울려나?
달릴 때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름에도.
여름에. 그런가? 아니면은 저 팔토시 같은 거 끼고 이 앞에다가 분무기를 하나 놓는 거야.
아. <laughs>
이렇게 착착 뿌려. <laughs>
아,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웠어.
그러면 <laughs> 냄새가 엄청나겠지? <laughs>
<laughs> 시큼할 것 같아. 그거 손빨래 해라. <laughs> 와, 터졌어요.
어디 가니?
여러분, 이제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이제부터. 엄마, 엄마가
아, 시간을 못 보네. 몇 시인지 아는 사람?
3시 23분.
3시 23분?
음.
감사합니다.
우리 언제 나왔지? 2시 한 15분?
2시 한 15분? 그쯤 나왔을 것 같아.
1시간?
원래 2시에 나오려고 했는데 <laughs> 유튜브 보느라. <laughs>
목수랑.
그러니까 결말이 궁금해가지고. 5분으로 갈게요.
으흠.
자, 따라오세요.
네.
저기 카페도 가봐야지.
앵그리분?
땡. 휘낭시에 좋아해.
왜 화가 나니?
5분에 불이 켜져 있다는 뜻이지.
아, 그래?
몰라, 사실. <laughs>
뭐야?
와.
아이고.
<laughs> 야, 한 번 간 건 아니지만.
뉴진스 한번 갔다고?
아니, 그 노래가 <laughs> 유행, 아니야.
와, 충격. 이건 논란이 좀 있겠는데.
한 번 간 게 아니고 유행이 이제, 유행 아니야. <laughs>
이렇게 되자. 이래야지 내가 타기가 편하더라.
오늘도 무봉 무봉 화이팅!
왜 저래?